야, 아빠 강하네. 우리 아빠 강하네. 어? 옛날하고는 완전 다르네. 어? 전성기구만 전성기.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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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발차기나 안 맞아도 돼요. 아, 맞아도 괜찮아요. 데미지 안 들어옵니다. 오케이. 지금 육 투째입니다. 육 투째. 오케이. 피하고요. 사십오 도 방향으로. 어? 뭐야? 어! 큰일 날 뻔. 자. 오케이. 피하고요. 저 패턴이 가장 무서운 패턴이에요. 오케이. 자, 하나. 또 이런 거 한 대씩 잘 맞아줍니다. 어, 이상해. 오케이. 자, 간파하기. 예, 육 투째인데 지금 파악이 많이 됐어요. 예. 오케이. 근데 중요한 건 육 투째이긴 한데 <laughs> 이 phase까지 한 번도 못 갔다는 거. 예. 이게 추가 패턴이 분명히 나올 수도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세대. 오, 대박. 예, 세대 때린 거면 대박이죠. 오케이. 에이, 짧어. 아, 피하고요. 아, 나 찌른다. 와. 잘 봐야 돼요. 연기 속에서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잘 봐야 돼요. 예. 예, 방금 패턴도 굉장히 위협적인 패턴이고요. 제가 저거에 정말 많이 죽었습니다. 오케이. 아, 또 한 번. 오케이. 오, 어. 어우, 우리 아빠 전성기 때 쩔었다. 아, 진짜 많이 때렸다. 나이스. 오케이. 됐어. 오케이. One, two. 오케이. One, two. 오케이. 아, 추격 잘못했어. 저 점프로 피하면서 추격하면은 많이 때릴 수가 있어요. 예. 근데 방향을 잡기가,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아, 나 잘못했다. 아, 방금 실수. 바깥으로 나와야 돼. 오케이. 아, 안 돼. 찌르기 패턴이다. 오케이. 잘 봐야 돼요, 저거. 어. 저것도 거의 뭐 즉사 패턴에 가깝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먹어. 오케이. 화약 패턴 나와요? 오케이. 화약 패턴!
아, 간파하기. 자, 이때쯤이면 막 싸움 걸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체감 많이 줄었죠? 오케이, 이런 것도 한 대씩 잘 맞아줘. 어, 착해. 피하고요. 됐어. 와우. 쫄지 말고 계속 가. 오케이. 바깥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자, 이 phase 가자. 어, 나 잘했지? 어, 어, 뭐, 뭐, 저, 뭐야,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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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저 뭐야? 올빼미 뭐야? 아니, 저 올빼미 뭐야, 저거? 미사일이야? 와, 돌아버려. 아니, 저 올빼미, 어우, 되게 거슬려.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야, 올빼미 무시하고 싸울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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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와, 뭐하는. 일단 올빼미 무시하고 싸웁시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뭐야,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아, 저 있구나. 어. 자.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케이. 아, 저 보니까 따로 저걸 쓰지 않는 이상은, 어, 저 무시해도 될 것 같은. 와. 어디 갔어? 아, 저 있다. 오케이. 아, 야, 화약! 피하고요. 원, 투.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안 돼! 안 돼! 와, 진짜 개무섭네. 아빠, 살살해. 어디 갔어, 또? 아, 저기 있다. 와. 오, 아. 아, 올빼미 가리기 금지. 와우. 체감 회복을 좀 해야겠어요. 피해요. 오케이. 잘 피했죠. 아, 아! 오케이. 야, 저거하고 찌르기 패턴 써? 진짜 악마 새끼네, 완전히.
아, 네. 우와, 아, 진짜. 도망가. 오케이. 저기 있다. 아, 어디가? 우와, 아. 오케이, 피하고요. 물약. 아, 뭐야! 도망가자. 와, 미쳤다, 씨. 피하고요. 오예. 아, 진짜 개압삽해. 오케이. 그것도 막는 것 봐, 씨. 오케이, 피하고. 오케이. 미친. 아빠, 제대로 가보자. 오케이, 됐어. 와, 또 피하는 것 봐. 오케이, 저기 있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내가 먼저 때렸지, 이놈. 아, 괜찮아. 아, 와. 어떻게든 막 피했어. 어, 다행이야. 피하고요. 아, 피하고요. 아, 또 어디 갔어? 오케이, 저기 있다. 아싸, 나이스. 오케이, 피하고요. 오케이. 아, 안 돼! 와. 와. 바깥으로 나가야 돼요. 아, 또 어디야? 오. 오케이. 됐어. 참고요. 안 돼! 큰일 날 뻔. 안 돼! 아, 짧어. 어우, 제발, 한 대, 한 대, 한 대만! 한 대만. 아, 저거 나온다. 피해요. 자, 오케이. 어디야? 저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아하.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오케이. 아니, 원래 한 대 잘 맞아줬잖아. 오케이. 나이스. 고마워. 아, 잘못 돌았어. 오케이. 한 대. 나이스. 어, 또, 미치겠네. 아, 오케이. 쫄로 나왔다. 오케이. 아빠, 그만 좀 싸우자, 우리. 어?
죽어. 그렇지. 와, 도망가. 최대한 멀리. 오케이. 됐어. 여기 있으면 안 맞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뭐하는. 어, 뭐야! 물약 먹고요. 아! 이거 걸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이쪽으로 빠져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하. 안 돼. 안 돼! 와, 쉣. 아, 사탕 때문에 살았죠? 오케이. 아, 또! 오케이. 한 대. 아, 씨. 한 대? 나이스. 어우야. 괜찮아요. 오케이. 아, 도망가. 우와, 도망가. 오케이. 오! 됐어. 오케이, 됐어. 고맙다. 아, 새끼 저거, 씨. 버프 걸고. 어, 어! 와. 오케이. 많이 때렸죠? 오케이, 피하고요. 아, 뭐야! 아, 마지막 기회예요. 근데 너 끝났다, 야. 너 끝났어. 야, 너 끝났어. <laughs> 오케이. 올빼미 아저씨. 빠이얀.
彼に破れるか。
아, 힘들었다.
存外に心地よいものだ。
음, 기분이 좋다. 그래, 그럴 수 있어. 어. 야, 싸움의 기억, 의부. 상행의 꽃. 예, 저 상행의 꽃이 있어야지만이 황자를 살릴 수 있는, 예, 그런 재료를 만들 수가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에마한테 가봅시다. 음. 에마짱! 어, 여기 없네. 왜 여기 없죠? 음. 자, 여기 에마가 있죠.
手に入れた。
それがとこ、ああ、少し何かあったのですね。
음.
これで、なす。
わかり、どうか。狼ど、どうか。
なん、ああ。
음, 그래 그래.
狼ど。
왜 팔을 부여잡고 있어.
何か大 きなものを超え、
<laughs> 무언가 큰 벽을 넘은 것으로 보이네. 어, 난 아빠를 뛰어넘었어.
茶で、 お前さん、せいぜい。
미안하다, 술이 없다. 분발해야 되냐고? 어이씨. 개 열심히 하고 있구만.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가야 될 곳은 본당입니다. 변방의 태자의 이벤트가 더 있다고 해요. 자, 변방의 태자에게 가서 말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巫女に お米を渡し。
신성한 계승자께 쌀을 주셨나요? 그래.
もらった米を、巫女様。
어, 떡을 빚었다.
まあ、
とても張り、そして。
<laughs> 너무나도 열심히 만들었고 맛있었대.
それはよかっ た。
아부는 하여간.
ああ、留飲のみ、なんと節立ちも。
어.
それでも巫女の忍びよ。
なんだ。
巫女様の名は九郎様。
九郎様だ。
いつか 巫女の忍、ようこそ。
이게 다야? 밥 먹어라.
本気だ。
あ、はい。
食え。どうし。
<laughs> いいえ、
음.
すみません。お米がまた。
뭐야?
さよう、あなた。
여기 이벤트 있다 그랬잖아. 휴식 한번 때리고 다시 말을 걸어봅시다. 예. 이 이벤트가 있다고 들었... 어? 봐봐, 없네? 아, 저기구나. 아, 여기 앞에 있네. 아, 여기 앉아있었구나. 아이씨, 나 깜짝 놀라서 찾, 사람 찾게 하고 있어. 어?
私はあの方たちをうけれど、港、そうい、あのおか、これをわ、巫女の忍び。
おい。
おかげで友たちと深く。
음.
落ちの巫女たち。
はい、それで、留飲を断つのではなく、
아, 용유는 끊는 것이 아니라 있어야 될 장소에 돌려놓는 방법.
あるべ き場 所にお 返し。
留飲。
そうで、留飲はあるべきではない場所に、ゆえに、我らの留飲や西へ。
오.
ただ、
定か。
仙法上人ならば、ある、
선봉 고승.
それは。
この仙法寺の開祖です。弱いは体内くぐりのうちにこもっています。
어.
巫女の忍びよ。
좁은 동굴 안쪽에 은거하고 있다.
なんだ。
これは、ゆえに、もし、留飲を返す道を、
考えて。
어, 선봉 고승.
巫女の、もし留飲を、あの、巫女の、もしあのお方は、
좁은 동굴 안쪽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여기서 뭐 동굴이 한두 개입니까? 예. 동굴이 한두 개야? 아니잖아. 변방의 태자가 여기 동굴을 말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어? 맞네. 그런가 보네. 오케이. 나 공격력 십 단계 개조해놨어. 너네 이제 금방이야. 오, 한 방에, 야, 체간이 끝나버리네요. 오케이. 아, 스킬도 찍어주니까 인사를 할 때마다, 오케이. 에너지도 차오르고 아주 개꿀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소울류가 다 그렇다니까. 하면 할수록 더 쉬워진다니까 이게. 어, 캐릭을 키우면 키울수록 더 강해져요. 예. 예, 여기로 가는 거 아니고요. 여기 안에 있다는 거 아니었어? 여기로 가면은 거기라고. 거기 뭐야. 어, 저기 채번개. 일로 와. 오케이. 아, 몰라. 한번 가보자. 어, 가보자. 자, 이 좁은 동굴 끝쪽에 있다고 얘기를 했지? 그 말이 맞는지 보겠어. 제발 여기였으면 좋겠는데. 예, 너무 자주 돌아다니는 건 원치 않아요. 아야, 뜨거, 뜨거, 뜨거. 아, 이 사람 맞구나. 오, 영역영 용의 귀향의 장. 어허. 아, 와있네, 와있네, 와있어. 오케이.
巫女の死のもしや
死んでい た。
어, 죽은 상태. 그렇지.
先方商人は拝見し、蛇垣というものを二つ食らえば竜院の巫女を
だが、
음.
そうすれば竜私がそのゆりかご。
お主。
もちろん私は落ち生中には巫女の忍び竜院を返す道を望まれるなら、
나 뱀감 있어.
心は、
おそらくは柿のように赤く染まっていると言います。
나 뱀감 있어.
巫女の忍びよ。
ああ、手に、
어, 두 개 있어, 나.
この赤柿とはもちろん。
まこと、
そうすれば我が体はただあなたの前でそれをする時を置い
아, 그 혼자 음미를 해야 돼? <laughs>
いただいた二つの蛇時を
わか。
오케이. 아, 휴식 한번 하고 다시 와보도록 하죠. 이상하게 변해 있는 거 아니지? 어, 문이 닫혀있네? 훔쳐듣는다. 으, 으. 아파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문 열어놨네?
巫女、そこにいらっしゃるのですか。
아, 눈이 안 보이나봐요.
巫女の死の私は
아, 요람이 된 것 같습니다.
手を取っていただけますか。
ああ、これは。
ひんやりと。だから私の涙もこぼれを、この氷涙を。
음. 얼음 눈물. 요람이 된 변약의 계승자가 흘린 눈물. 그것이 얼어붙은 것. 쿠로에게 마시게 하면 요람의 의식을 성취할 수 있다. 어.
氷並み。
はい、おそらくは竜の涙とともにこの氷涙を飲んでさすればきっと黒
아. 아.
巫女の私にできる。
고맙다, 야. 어.
なん、ああ、これを詰め。
お手を。城が凍えたこの体が。
まるで。
어.
ではそう、巫女の忍び。
쇄설. 오케이.
いただこ。
おこきっとまた
좀 저 여자 좀, 네, 좀 안타깝긴 하네요.
竜印を竜の涙ととも にお渡し した氷 涙を九郎 様に飲んでいた だけ ば良いでしょう。
음, 용의 눈물과 함께 건네드린 얼음 눈물을 쿠로님께 드시면, 어, 쿠로님께서 드시면 될 겁니다.
巫女の 忍びと竜の涙、巫女の死、きっとまた。
아, 용의 눈물을 구해야 되겠죠. 음, 오케이. 어, 변방의 태자에게 아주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예. 음. 대단하네요. 예. 자, 그 다음에 가야 될 곳은, 자, 가마의 바위굴, 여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수생촌. 자, 여기서 새로운 맵으로 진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제 연습용 계정은 어, 이미 다른 쪽 엔딩 루트를 타버렸어요. 예, 그래서 연습을 못합니다. 예, 충분한 연습을 한 뒤에 음, 진행할 수가 없고요. 녹화를 하면서 동시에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연습 없이 진행할게요. 그래서 약간 버벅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예. 제가 뭐 편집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게. 음. 그리고 제가 이 게임에 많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어, 지난번 세키로 이 편과 같이 너무 간보거나 이렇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오, 저 못이다냐? 아, 밧줄이구나. 어, 어.
저러면 사람 죽을 텐데. 아, 저기 매달려 있는 거야? 아, 저 붙잡고 매달려 있는 거야? 그럼 저걸 끌어주는 애는 누구지? 모쿠진이었네. <laughs> 모쿠진이 여기에 왜? 그 갑자기 여러분들 그, 그게 생각나는 게 있어요. 그 미야자키 하야오의 원령공주라는 애니메이션이 있거든요. 예, 거기서 애니메이션 막판에 엄청나게 커다란 사슴이 나 생깁니다. 예, 그 장면하고 뭔가 유사한 것 같습니다. 휘청? 하고 쓰러지네. 저게 다야? 에이, 너무 약골이다. 어. 자, 기원의 궁에 도착했어요. 자, 전방에 화투불 있고, 어, 아이템도 있네요. 먹으러 갑시다. 환약. 자, 그 다음에 전방에 보이는, 네, 기불 찍어주고요. 자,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거 할 일도 있고, 아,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고요. 아마 다음 주에 그 제가 촬영하면서 세키로를 마무리 짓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 게임을 구입한 지 지금 약 한 한 달? 좀 됐나? 예, 싶은데 이게 해보니까 되게 짧아요. 예, 생각보다 굉장히 짧습니다. 예, 다크소울이라든가 블러드본의 분량에 비하면은 한 절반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것 같은 느낌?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모르겠어. 어, 나는 좀 그런 느낌이 들어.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고요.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빠이빠이연.